보통 지수로그 문제는 밑수가 같도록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지수 문제에서 이렇게 밑수가 다른 등호가 나오면은 처리하는 방법이 있다. 뭘로 처리하냐면은 양변에 로그를 걸어줍니다. 무슨 거지 같은 얘기입니까? 여기에 로그를 걸고 로그 두 개를 만들고 밑수를 똑같게 하고 그냥 쓰기 싫으니까 10으로 하고 진수 자리에 이거 두 개를 그대로 걸어주면 됩니다. 5의 x-7승 7의
X-1이에요.
x-1입니까? X 플러스 1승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뭐가 좋으냐면은 지수 부분에 있던 x를 앞으로 빼낼 수가 있습니다. 빼내면은 끝. 침대 여러분들은 끝이라고 생각 안 하죠. 다항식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가로로 빠져나옵니다. 곱하기 로그 5 equal x 플러스 1 곱하기 로그 7 이렇게 되는 건데, 너무 복잡해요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오해를 풀어야 됩니다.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죠? x, x. 그 다음에 이 로그는 더 이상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. 로그 10의 5가 얼마인지 10의 7이 얼마인지 모르죠. 로그는 뭘로 생각하면 된다? 그냥 숫자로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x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x를 묶어내면 됩니다. 이걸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은 x 곱하기 로그 5 마이너스 로그 5 equal x 곱하기 로그 7 플러스 로그 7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? 이 항과 이 항을 같게 만들기 위해서 얘를 이쪽으로 넘길까요? x는 로그 5 빼기 로그 7. 그 다음에 얘를 넘기면은 로그 7 더하기 로그 5. 그러고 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끝까지 가면 됩니다. 끝까지. 끝까지 가면은 이쪽은 로그 얼마? 5, 7, 35. 이쪽은 x 곱하기 로그 얼마? 7분의 5. 그럼 우리는 x만 구하고 싶잖아. x 남기고 넘기면 돼. 로그 35 나누기 로그 7분의 5. 이 정도로 그냥 끝. 책에서 아무리 지저분하게 있어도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x만 빼고 다 넘긴다까지만 생각하면 됩니다. 이거 좀 더 세련되게 써주면 로그 35 로그 5 빼기 로그 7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어떻게 써도 상관없습니다. 아무튼 x 빼고 다 넘기면은 좀 지저분하게 생겨도 이게 답이다 정도까지만 생각하면 끝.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최초의 상태 이쪽 상태. 5의 x-1승 equal 7의 x 어느겠지? 플러스 2. 이런 상태였을 때 요 놈도 진수해 놓고 로그로, 요 놈도 진수해 놓고 로그로 하면은 이 부분들이 앞으로 빠져나와서 x에 관한 1차식이 될 수 있다. 그때부터는 로그는 그냥 숫자 취급하고 그냥 x 한 군데 모아서 다 넘기면 된다. 이렇게 생각하면서 겁먹지 않고 서술하는 연습을 하시는 거죠.